앵콜, 앵콜. 와, 참 반갑습니다. 이게 그 조그만 선배님들이 나오셔서 노래를 하고 그 뒤 나오니까 좀 기분이 좀
네. <laughs> 아이고, 조금 긴장을 많이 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죠. 어, 그리고 이 친구도 참 노래를 참 잘해.
아, 너무 잘해요.
그죠.
너무 잘하세요.
유정이 노래 너무 잘해요.
아, 그런가요?
음, 그럼요.
열심히 했습니다.
너무 잘해요.
<laughs>
어, 앞으로 계획이 뭐예요? 음.
저는 제가 사실 국악도 하고 있어요. 저는 원래 국악 전공인데, 네, 그래서 트로트도 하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음악을 하고 있는데 또 저만의 음악을 찾아서 또 여러분께 저 엄유정의 음악을 앞으로 들려드리는 게 저의 계획이자 목표입니다.
아, 어쩐지 목소리가, 아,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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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요. 자, 앵콜 나왔는데 앵콜 곡 마지막 곡은 무슨 곡으로?
풍악을 울려라 라는 곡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우, 이 풍악을 다 아셔, 아셔, 다 아셔. 어, 지훈스님 아시죠? 아, 지훈스님도 풍악울려라 아시죠? 네. 어, 아까 우리 그 애기들 둘이 이렇게 해서 우리 큰 스님 옆에서 이렇게 한 거 어느 거 봤죠?
네. 네, 저도 내려가도 되겠습니까?
예. 와, 그럼 그렇게, 아니 당연히 <laughs> 당연히 그렇게 하죠.
<laughs> 네.
예, 괜찮아요.
<laughs>
네, 알았죠? <laughs> 네.
엠알이 없습니까? 강원도, 강원도 아리랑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아니 강원도 아리랑도 대전 아리랑도 괜찮고 어때? 상관없어요.
네, 여러분, 강원도 아리랑은 제가 댄스가 있는데 같이 한번 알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자, 음, 음. 오, 그럼, 어, 그럼 좋죠. 네.
네, 손을 앞으로 쭉 내밀어 보실까요? 아, 역시 대전은 다르시네요.
음, 음.
야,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아, 대전 용화사 역시 최고입니다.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둘, 둘, 셋, 넷. 이게 끝이에요. <laughs> 같이 해주실 거죠? 네.
자, 그래요. 여러분 박수로 앵콜곡 청해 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